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엑사남 엑셀 함수 사전 제14강 마찬가지 데이터베이스 함수 중에 count와 count a를 사용한 개수를 구하는 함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강의 시작할게요. 자, D가 들어가는 함수 계속 여러 회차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목을 포함한 전체 데이터베이스 범위 중에 계산하고자 하는 열번호, 뭐 여기를 계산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2, 3, 1. 계산하고자 하는 열번호를 선택해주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만드실 요 조건 범위를 사용하면 원하는 값을 계산할 수 있다라고 했죠. 다만 요 조건 범위를 만들 때 같은 행에 쓰는 여러 개의 조건은 무슨 조건? AND 조건이고, 다른 행에 쓰는 여러 개의 조건은 OR 조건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예제를 보시면 사용 방법은 동일하니까 바로 하겠습니다. 서울, 지역이 서울인 회원수래요. 서울. 자, DCOUNT 함수만 사용할 때 조심하시면 돼요. 그게 여기선 이번 강의에서 핵심이에요. DCOUNT라고 했는데 DCOUNT 괄호 열고 회원수를 구하는 함수인데 회원수를 구하려고 하는데 DCOUNT를 사용해서 한번 구해보겠다라는 거죠. DCOUNT, 제목을 포함한 전체 범위 중에서 개수를 세는데 몇 번째 열의 개수를 세어야 될 거냐. 회원수니까 대부분 이렇게 착각을 해요. 회원수를 구하는 거니까 첫 번째 회원명을 선택하면 되지 않을까 그래. 첫 번째 열 조건은 지역이 서울인 게 조건이죠. 이 범위가 바로 닫고 엔터를 치게 되면 없대요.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없을까? 자, D를 빼고 count만 생각해보세요. count는 뭘 하는 함수예요? 숫자가 들어있는 셀의 개수를 세는 거죠. 그러면 이 D 함수에서 계산하고자 하는 필드는 어디가 돼야 될까? 숫자가 들어있는 필드가 돼. 이게 실수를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아시겠죠? 사용 방법은 동일한데 count D 데이터베이스 함수 중에 count 함수는 실제로 계산에 사용할 이 필드를 뭘로 해야 된다? 숫자가 들어있는 필드로 해야 한다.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지역이 경기인 회원수, 얘는 다 써도 됩니다. 지역이 경기인 회원수는 D COUNTA 똑같이 제목을 포함한 전체 범위 중에서 1, 2, 3 중에 아무거나 써도 돼요. 3 써볼까요? 3번 중에서 지역이 경기이다. 괄호 닫고 엔터. 7명. COUNTA는 뭔데? 비어있지 않은 셀의 개수. 비어있는 건 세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한 번 파고 들어가면 조금 생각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나는 세 번, COUNTA는 모든 걸 다 세는 거니까 세 번째가 계산했는데 이 중에서 갑자기 경기 중에서 회비를 안 낸 사람들이 생겼어요. 이렇게.
그러면 경기 지역의 회원수를 제대로 센 게 돼, 안 돼? 안 되죠. COUNTA는 비어있지 않은 것에 셀의 개수 세는데 비어있으니까 얘는 개수에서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도 정상적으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얘는 이렇게 빠질 수도 있는 셀이 아니라 꽉 차 있는 셀이니까 회원명이 되겠네요. 회원명을 가지고 계산하는 게 가장 적합한 방법이다. 자, 오랜만에 또 표시 형식 한번 적용해 보면 방법은 셀 서식에서 사용자 지정에서 형식을 샵 명 띄어쓰기 해도 돼요. 그럼 한 칸 띄어쓰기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줄 수도 있고, 함수를 꼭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 왔다면 and 기호를 하고 큰 따옴표하고 한 칸 띄고 명이라고 함수를 직접 사용해서 쓸 수도 있다. 뒤에 가면 텍스트라는 함수를 배우는데 거기서 쓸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지역이 서울이고 납부 금액이 18,000원 이상이래요. 크거나 같다 18,000. 회원수를 구하여라. 는 D 아무거나 써도 돼요. 근데 회원수인데 뭔가 빠질 수 있는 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죠. 그래서 dcount로 하겠습니다. DCOUNTA, DCOUNTA로 하죠. DCOUNTA 전체 데이터베이스 함수 중에서 첫 번째 회원명의 개수를 셀 건데 조건은 지역이 서울이고 납부 금액이 이만큼 이상인 것들에 대한 개수만 세어라. 복사해서 여기 이 서식 복사해서 적용하는 거 컨트롤 C 한 다음에 회원수에서 오른쪽 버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선택하여 붙여넣기해서 서식만 확인 누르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의 서식이 완벽한데 얘를 여러 개 붙여놓고 싶다 그럴 땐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복사해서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 선택하여 붙여넣기, 수식은 바꾸지 말고 서식만 확인하면 이렇게 할 수도 있다. 팁으로. 자, 지역이 서울이거나 이거나니까 같은 행 다른 행 다른 행. 납부 금액이 크거나 같다 18,000. 회원수를 구하여라. 얘도 DCOUNTA가 적합하겠다. 그쵸? 금액 안 냈다고 빠지면 안 되니까. 컴마 첫 번째로 계산하는데 컴마 지역부터 납부 금액 바로 닫고 엔터. 서식도 복사해 볼까요? 컨트롤 C 오른쪽 버튼 선택하여 붙여넣기 서식 확인. 이렇게 해서 오늘은 데이터베이스 함수 중에서 sum, average, max, min에 의해서 이어서 count, COUNTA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이 정도면 충분히 쓰니까 여기서 마무리 질 거예요. 자, 다음 강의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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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HLOOKUP, VLOOKUP 강의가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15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